새로운 운동 서비스의 시작, 헬스고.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남자의 로망 등 만들기 하겠습니다. 등 만들기. 자, 등은 보면은 이 경추부터 시작해서 흉추, 요추로 이어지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큰 근육이에요. 그래서 광배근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운동을 해야 등의 전체를 만들 수 있냐? 가장 기본적인 거. 자, 이거를 바벨이라 생각하세요. 바벨. 그러면 여기에 옴판을 끼겠죠? 여러분이 여기서 정말 조심해야 될 거는 무게의 중심을 잡지 않으면 한쪽으로 틀어진다는 거. 오케이? 그래서 가운데를 잡고, 자, 발의 넓이는 엉덩이 넓이. 그 상태에서 내려갈 때 이 봉이 허벅지를 스치고 내려가야 돼요. Why? 봉의 위치가 여기 있으면 허리에 무리가 가서 디스크의 파열의 위험이 있어서, 보면은 제가 보세요. 등에 힘이 들어가 있다는 걸 느끼셔야 돼요. 그리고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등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는 걸로. 그래서 무게를 느끼면서 내려가야 되고, 이때 발의 위치는 앞이 뜬다는 거는 중심이 뒤에 있다는 거, 뒤꿈치가 뜬다는 건 중심이 앞에 있으니 무릎을 기준으로 몸의 중심이 여기 있어야 돼요. 오케이. 다시 일어설 때 가슴을 들어주고, 이때 광배에 힘을 주고 있어야지 광배에 힘이 들어가죠. 데드리프트는 광배근 운동과 승모근, 능형근, 등에 있는 모든 근육을 자극시키는 운동이에요. 처음에는 무게를 가지고 하지 마세요. 무게를 가지고 하지 마시고 손을 무릎에 대고 이 자세를 유지하는 거예요. 어깨 높이랑 허리의 높이랑, 그리고 허벅지 기준으로 봤을 때 종아리는 일자, 그리고 햄스트링은 약간 뒤로 빠져있는 이런 느낌. 이 느낌에서 버티기 동작만 꾸준히 하셔도 허리랑 전체적인 등에 자극이 된다는 거죠. 이때 포인트는 가슴이 죽어 있으면 이렇게 되니까 가슴을 살려야지만 등이 펴진다는 거예요. 가슴에 힘을 빼면 이렇게 되겠죠. 어깨가 구부러지면 무게축이 무너지니까. 그래서 그게 몸에 익숙해지면 호흡을 마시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호흡을 90% 정도 일어났을 때 후, 이때 등을 수축시키고. 자, 이게 굉장히 중력 있는 지구에서 전신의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등 근육 중에 가장 기본적인 운동이에요. 그래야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Y자의 등, 그리고 멋진 등 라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